이스라엘 사이의 전쟁. 사울과 요나단이 죽었다는 소식을 들은 다윗과 그의 부하들은 해가 질 때까지 아무것도 먹지 않고 슬피 울었어요. 이스라엘아, 너의 두 용사가 쓰러졌도다. 요나단의 활이 물러가지 않았고 사울의 칼이 헛되이 돌아오지 않았도다. 누구보다도 나를 사랑하는 나의 형 요나단, 내가 이렇게 그대 위해 슬퍼하오. 으으으. 사울이야 죄값이지만 요나단은 뭔 죄인고? 엉엉, 미우나 고우나 어쨌든 이스라엘의 두 용사가 떠났구나. 울적. 다윗은 기도했어요. 주여, 제가 제 종족이 있는 유다로 돌아가도 되겠습니까? 유다 땅 헤브론으로 올라가라. 다윗이 헤브론에 오자 그곳 백성들은 그를 왕으로 삼았어요. 하나님, 다윗 왕을 축복하소서. 유다의 왕 다윗 만세! 오래오래 사세요. 한편 요단강 건너편에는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다른 부족을 이끌고 왕이 되어 있었어요. 요 나약한 이스보셋은 허수아비, 진짜 짱은 나 아브넬. 아빠처럼 죽기 싫어. 아브넬 장군님, 다윗이 유다의 왕이 됐다는 뉴스 들으셨죠? 더 크기 전에 지금 싹을 뽑든 자르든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요? 당근이지. 이죽 이거 말해요? 다윗과 이스라엘과 이스보셋의 이스라엘은 많은 전쟁을 벌였어요. 그러나 매번 승리는 다윗의 것이었어요. 으악, 하나씩 베라. 그렇게 지고도 또 덤비냐? 근데 한 가지만 물어보자. 뭔데? 니네 다윗의 군대는 뭘 먹고 힘이 점점 더 세진다냐? 하나님 말씀. 어느 날 왕 이스보셋과 아브넬 장군이 그들의 궁에서 심한 말다툼을 벌였어요. 장군, 왜 무식하게 리스바와 잠자리를 같이 하는 거요? 뭐, 무식? 어, 열받네. 리스바는 죽은 사울의 첩이죠. 겁쟁이 왕이 제법이네. 까불지 마. 나 다윗과 손잡는 수가 있어. 히히, 농담도 심하세요. 화가 난 아브넬은 다윗에게 사신을 보냈어요. 아브넬 장군께서 귀순 용사가 되고 싶으시답니다요. 대환영이라고 전하라.
아브넬이 부하 이십 명과 함께 헤브론에 왔어요. 다윗은 그들에게 환영의 잔치를 베풀었어요. 이렇게 맞아주시니 감사합니다, 폐하. 무슨 말씀, 감사할 사람은 바로 나요. 우리도 이제 왕다운 왕을 모셔보나 보다. 그러게 말이야. 고기가 살살 녹네. 아브넬은 다윗에게 충성을 맹세했어요. 다시 돌아오는 대로 왕께서 이스라엘 통일을 이루시도록 힘껏 돕겠습니다. 고맙소. 평안히 다녀오시오. 꼭 아 배불러. 아브넬이 떠나자마자 전쟁에 나갔던 장군 요압이 헤브론성으로 돌아왔어요. 뭐야, 아브넬이 와서 잔치를 받고 갔다고 그 자를 살려보냈어? 네, 피곤하게 자꾸 되물어. 단단히 화가 난 요압은 다윗에게로 달려갔어요. 폐하께서 눈이 머셨어. 지난 기브온 전투에서 요압의 동생 아사헬이 아브넬한테 죽었걸랑요. 그래서 더욱 저래요. 요압이 다윗 앞에 섰어요. 아브넬한테 속으셨습니다. 정탐을 온 그 여우를 살려보내시다니 당장 추격대를 보내십시오. 아니요, 장군. 그는 진심으로 나를 찾은 거요. 그러나 요압은 다윗이 모르게 급히 사신을 아브넬에게 보냈어요. 왕께서 다시 뵙잔다고 그러랬지? 아사헬, 이 형이 곧 내 원수를 갚아주마. 곧. 아브넬이 다시 돌아왔어요. 오랜만이요, 장군. 귀순하신다니 사실이요? 맞소, 요압 장군. 이젠 동지가 됐으니 손잡고 잘해봅시다. 폐하를 뵈러 가시오. 그렇소만. 그 전에 저와 잠시만 말씀 좀 나누실까요? 그러시죠. 아브넬을 성문 모퉁이로 인도한 요압은 그를 칼로 내리쳤어요. 잘 가거라, 아사헬의 원수. 아브넬의 죽음이 곧바로 다윗의 귀에 들어갔어요. 폐하, 요압 장군께서 아브넬 장군을 칼로 베어 죽이셨답니다요. 뭐야, 요압이 아브넬을 자기 자리 뺏길까봐 사고쳤군. 요압은 하나님의 벌을 받으리라. 또한 그의 집에서 병자나 칼에 죽는 자나 굶어 죽는 자가 끊임없이 생길 것이로다. 다윗은 온 백성들이 보는 가운데 아브넬의 장례를 치렀어요. 모두 그의 죽음을 슬퍼하라. 으끄크.
백성들을 앞세워 나의 잘못을 꾸짖으셔. 알겠습니다. 다신 실수 안 할게요. 국적. 아브넬이 죽자 이스보셋의 이스라엘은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장수 바아나. 이제 우린 다윗 왕의 공격을 받아 백없이 무너지고 말 거야. 장수 레갑. 이히히, 그러기 전에 우리가 먼저 이스보셋의 목을 베어 다윗에게 갖다 바친다면 돈과 명예가. 이튿날 두 장수는 이스보셋의 침실로 숨어 들어갔어요.
죽을 팔자답게 죽은 듯이 골아 떨어져 자는구먼. 쩌쩌.
자네가 입을 막게 나는 목을 벨 테니. 그들은 자기 왕의 머리를 싸들고 다윗을 찾아갔어요.
<laughs> 요게 뭔지 아십니까? 저희 둘의 작품.
폐하의 원수 이스보셋의 머리입니다요. 그래서
뭐 많이는 안 바라고 헤헤.
높은 벼슬과 많은 상금을 주신다면 고맙겠다는. 히히. 이런 천하의 역적놈들. 여봐라, 자기 왕을 배신한 이놈들을 당장 끌어내어 팔다리를 베어버려라.
폐하!
살려주십시오. 폐하 제발. 저 이건 어떻게 할깝쇼? 아브넬의 무덤에 묻고 장사 지내라.